안녕하세요, 울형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FP 회복 장비를 모아봤습니다. 이 장비들을 잘 조합하면 마술, 기도, 전투기술 등을 어느정도 사용하면서도 일반 몹 구간에서는 FP 회복 성배를 아예 마시지 않거나 적어도 성배의 소모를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럼 입수 난이도가 쉬운 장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1. 산 제물 도끼. 산 제물 도끼는 흐느낌의 반도 몬성 근처에서 밤에 만날 수 있는 죽음의 새를 잡으면 자동으로 인벤토리에 들어옵니다. 무기의 종류는 도끼고 요구 스탯은 근력 16, 기량 10으로 낮은 편이며 중량 또한 5.5로 그렇게 무겁지는 않습니다. 산제물 도끼를 들고 몹을 잡으면 FP4가 회복되는데 그냥 근처에서 몹이 죽을 때 들고만 있어도 됩니다. 이 무기의 가장 큰 장점은 전회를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는 점이지만 데미지가 그리 강하지도 않고 reach가 긴 것도 아니라서 솔직히 주력 무기로 사용하기에는 애매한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사용법은 주력 무기를 양손으로 잡고 사용하는 분들이라면 이 무기를 보조 무기로 착용만 해놓거나 혹은 대공이나 마술 등을 사용해 원거리에서 몹과 싸울 때 역시나 보조 무기로 착용해 놓는다면 몹을 한 마리 잡을 때마다 FP4가 회복되는 거니 일반 몹 구간에서 FP를 상당히 절약할 수 있습니다. 2. 푸른 흉악한 칼날. 푸른 흉악한 칼날은 리에니의 지역에 있는 검은 칼날의 지하 묘지 보스 둘 중 숨겨진 벽 뒤에 있는 보스를 잡고 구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0.8로 평균적인 느낌의 장신구이며 자세를 무너뜨린 후 앞에서 무기를 찔러넣거나 뒤에서 치명적인 일격을 가하면 FP15를 회복하기에 저와 비슷한 전투 스타일로 게임을 진행하는 분이라면 이 악세 하나만으로도 FP 걱정 없이 일반 몹 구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다른 FP 회복 장비들은 대부분의 보스전에서 무쓸모이거나 효율이 급감하는데 푸른 흉악한 칼날은 보스와 싸울 때도 매우 유용하기에 저는 악세 한 칸은 거의 무조건 푸른 흉악한 칼날을 고정해서 다닙니다. 다만 치명적인 일격을 가하기 힘든 몹과 싸울 때 혹은 전투 스타일이 저와 다르다면 다른 악세를 착용하는 게 더 좋을 수 있습니다. 3. 선조령의 뿔. 선조령의 뿔은 라단킬 후 미니맵의 빨간 점 부근에서 진입할 수 있는 노크론의 보스를 잡고 얻는 선조령의 왕의 추억으로 원탁에서 교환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무게는 1.2로 악세 중에는 조금 무거운 편이지만 근처에서 몹이 죽을 때 착용만 하고 있으면 FP3이 회복됩니다. 무기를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다는 게 이 악세의 최대 장점이며 개인적으로는 치명적인 일격을 가하기 힘든 몹을 잡을 때 푸른 흉악한 칼날을 이 악세로 교환하는 방식으로 활용 중입니다. 4. 미에로스의 검. 미에로스의 검은 로데일 지하에서 대변 먹는 자를 죽이거나 퀘스트를 진행했다면 미니맵에 빨간색으로 표시한 곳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산제물 도끼와 마찬가지로 근처에서 몹이 죽을 때 착용만 하고 있으면 FP5가 회복됩니다. 요구 스탯은 근력 15, 기량 19이며 중량은 10, 무기의 종류는 대검이고 출혈 55가 달려있습니다. 전투기술은 미에로스의 절규라고 FP30이 소모되는데 주변 몹의 속성 경감률과 상태 이상 내성을 낮추고 강공격이 연속 공격으로 바뀌는 기술입니다. 다만 연속으로 공격하는 시간이 너무 길어서 주력 무기로 사용하기는 힘든 느낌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산제물 도끼처럼 주력 무기가 따로 있을 때 보조 무기로 착용만 해서 FP 회복을 노리거나 출혈도 달려있으니 대검 쌍수 점프 공격 용도로 활용하기에 좋아 보였습니다. 5. 중첩 여부. 앞에서 말한 장비 4개를 모두 착용한 후 FP를 0으로 만들고 한 방에 죽는 약한 몹에게 가서 치명적인 일격을 날리니 FP27이 회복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4개의 장비 모두 중첩 가능하다는 소리이니 자신이 원하는 장비로 잘 조합하면 될 듯 싶습니다. 이상으로 FP 회복 장비 정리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